근데 저도 시즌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제 식단도 식단이고 그 다음에 평소에 먹던 일반식도 거의 한식 위주로 좀 바꿔주는 편이거든요. 그리고 저는 스타트를 되게 많은 양으로 해요. 칼로리로 따져도 거의 한 사천 칼로리 가까이로 다이어트를 시작하는데, 근데 이제 사람들은 사천 칼로리로 무슨 다이어트야 이럴 수 있잖아요, 충분히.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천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계속 내려가야 대사가 죽지 않고 요요가 오지 않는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내가 먹고 쓰는 칼로리에서 적자를 내면 다이어트가 되는 원리잖아요. 저도 사천 칼로리를 먹으면 하루는 뭐 그걸 넘길 때도 있을 거고, 아니면 하루는 또 그거보다 못 움직여서 좀 흑자가 나는 경우도 있겠죠. 근데 이런 식으로 약간 어느 정도 내 몸이 그거에 조금 유지가 되는 상태를 조금 만들어 놓고 뇌가 기억하는 상태를 만들어 놓는 거지. 그리고 서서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유월부터 들어가서 십이월에 시합을 뛸 거다. 그럼 이제 이 주마다 제가 만약에 쌀을 지금 이 킬로그램씩 먹고 있다면 백 그램씩 계속 빼주는 겁니다. 이 주마다 백 그램씩 계속 빼주고 마지막에는 이제 뭐 극도로 제한을 하겠죠. 그때부터는 뭐 아예 반토막을 낸다든지 아니면 거의 안 먹는다시피 느낌으로 가겠지. 너무 굶기만 한다고 능사가 아니야, 이제 다이어트는.